이게 와 누워 있는 줄 압니까?
그거 와 뒹굴고 있노? 더워서 그런 거죠?
아니요. 좋다고 이러는 거예요. 내 배를 만져줘야 돼.
만져주셨어요. 아, <laughs> 걔 혼자 뭐하노 했더만. 아, 놀아주셨구나. 이그, 좋았대요.
알아라, 좀.
<laughs> 아이, 씻어줘야 되는데, 지금 엉망이다.
털도 좀 깎아야 되겠다.
그죠, 예.
슬 눈 잔다, 자.
아이고.
이래가 배가 이러면 간지럽고.
<laughs> 재밌나, 재밌나. <laughs> 아, 먹네. 그러니까 또 먹네.
흘리면 안 돼.
응? 그래서, 저기, 쥐를 한 마리 주웠다는데, <laughs> 아저씨들 햄스터라는데, 햄스터가 왜 길에 돌아다니겠어요? 쥐겠지. 쥐 아니? 진짜 햄스터인가? 어? 진짜 햄스터네?
네, 누가 잃어버린 것 같아.
오, 애들 놀다가,
이러면 갖고 놀다가 잃어먹은 거야.
아,
뭐.
어디서 잡았는데요?
앞에 지나가는데.
그냥 길에, 여기 길에요?
커서 못 먹나?
잘 먹는데, 아무거나. 들고 이렇게 먹는 게 있어. 소리만.
햄스터는 고양이 밥이잖아.
고양이요?
되게 도둑고양이 눈에 띄는 거 밥이 햄스터.
아, 그렇죠.
들고 왔는데 이제 다 말았어.
입에 막 넣었죠. 어떻게 하실래요? 이제 퇴근할 때 데리고 가야겠네요.
아, 제가 잡아서.
잡으실래요?
나중에
키워야지. 이것도 인연인데. <laughs>
아, 이거 좀 힘들죠.